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진 기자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대구 달성공원 서문 쪽에 해당되는데요. 달성공원이 우리 대구의 역사와 함께한 그런 시간적인 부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달성공원 쪽은 중구고요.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서구 입니다. 그래서 이 경계 지점에 이곳에 달성토성마을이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또 꽃밭도 있고 텃밭도 있고 벽화가 있는 도시재생의 표본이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오늘 이 현장 좀 둘러보면서 사진을 담아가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일반 폰카 같은 경우에는 23mm, 24mm 기본 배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3배 줌, 2배 줌 활용하면 멋진 사진 나옵니다. 네, 주변을 정리하기 위해서 3배 줌으로 이렇게 촬영하면 딱 나비만 나오죠. 네, 저기 끝에는 이제 감나무가 있는데 정리하면서 5배 줌으로 이렇게 촬영하면 딱 잘리게 나옵니다. 네, 포도가 많이 열렸다고 합니다. 네, 30년 수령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붕까지 이 나무가 뻗쳐서 사랑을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내놓으면 훔쳐간다고 하는데 이곳에는 훔쳐가는 일이 드물다고 합니다. 거미가 이곳에 자리 잡고 있는데 오랫동안 이곳에 자리 잡은 것 같아요. 뒤에 하늘 대추나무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보이지 않네요. 몇 년 전에 왔을 때는 제가 살펴볼 수 있었는데 이 건물을 올라타고 갔다고 합니다. 대칭에 맞춰서 사진 촬영. 지금 이제 좀 있으면 곧 겨울이 되는데 이곳에 온실이 있어서 주민들의 심신 커뮤니티 공간으로 역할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해서 2배 줌으로 찰칵. 네, 2배 줌으로 찰칵. 네, 밖에 내놓은 꽃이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명맥을 유지하면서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이면에는 이 마을 주민들의 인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네, 해바라기 정원이라고 해서 해바라기 벽화를 그려서 해바라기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016년 이 기록이 남아있네요. 네, 뒤에 더 이상 나갈 수 없기 때문에 광각으로 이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광각으로 찰칵. 도시공동체 복원의 모범이다 라고 이렇게 기사도 있고요. 네, 그래서 전국에서 많이 찾아오는 이 달성토성마을의 모습입니다. 이 골목에 거주하는 대학생과 벽화 동아리반이 협동하여 해바라기 벽화를 그리고 골목 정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해바라기 정원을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10배 줌. 오늘 이렇게 달성토성마을 한 바퀴 짧게 돌아봤습니다. 벽화도 있고 텃밭도 있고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이곳, 네, 달성공원 경계 지점에서 오늘 한번 걸어봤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하셔서 사진 찍어보는 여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서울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